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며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하나님 빼앗긴 것을 회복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저희가 이번 한 주간 그리고 또 1년 동안 내년 RCA까지 응답받고 또 하나님 말씀 성취를 확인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빼앗긴 것이 무엇인지 가장 아는 것이 중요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놓쳐버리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불순종하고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그 신분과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그 권세를 잃어버리고 빼앗겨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통과 재앙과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 위기 속에 있지만 그 갈등, 위기, 문제, 그 모든 어려움, 재앙, 저주들을 단순하게 사람과 싸우고 문제와 갈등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육신의, 우리의 무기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에 보니까 렘넌트 한 명을 세우셔서 교회를 살리시고 미국을 살릴 수 있다고 하십니다. 렘넌트 7명이 하나님께서 쓰셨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셔서 교회를 살리시고 또 미국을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시고 살리시겠다고 말씀하시지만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이 주신 망대를 우리에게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길을 가는 그 여정 100%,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간표에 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가시는 이정표의 100%를 저희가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셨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개인에게 필요한 것, 현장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또 미래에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반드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기도로 세계를 살릴 수가 있는데 왜 문제가 오는지 포로된 이유 100%를 저희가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현실에 부딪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은 이유와 핑계를 댑니다. 그러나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100%이고요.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 다른 이유는 모든 것을 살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전도는요, 흑암, 사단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이 어두움에서 사람을 해방시키는 것이 파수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해방시키시고 건지시겠다고 하셨는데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 되겠지요. 그래서 교회부터 흑암에서 해방시키고 또 237과 5천 종족을 해방시키고요. 그리고요, 개인을 살려내고 개인을 해방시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권세, 신분과 권세입니다. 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는 것, 그것 때문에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면 되겠습니까? 영적 서밋의 300%를 저희가 준비하고 체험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체험을 시키시는 것이요. 우리가 Remnant 한 명이 언제나 시대를 살렸고 교회를 살렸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살릴 수 있겠습니까? 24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고 있으면 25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문이 열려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영적 비밀을 누리면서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작품을 우리에게 주시게 될 텐데 영원에 도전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서밋의 300%, 내 능력, 내 힘, 나의 서밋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서밋, 영적 서밋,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고 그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을 누리고 기다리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여시고 사람을 만나게 하시는 그 문을 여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서밋을 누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고 기다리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누리고 있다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서밋을 누리고 있는 우리에게 영적인 힘을 얻게 되고요. 그 영적인 힘을 얻게 되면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 달란트는요, 모든 사람들이 기능과 여러 가지 모든 능력들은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더 우리보다도 많이 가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기능과 그 달란트가 누구의 손에 붙잡힌 바 되었는지에 따라서 사용되어지는 방향과 목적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하나님 손에 쓰임받게 될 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라고 하는 응답, 하나님이 여시는 그 문을 가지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만 말하고 있고요. 새 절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참된 예배와 기도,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현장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응답이 일어날 것이고, 미래에 하나님이 237과 5천 종족과 관계되어질, 연결되어지는 달란트를 우리는 확인하는데요. 기능 서밋의 300%입니다. 기능 서밋의 300%를 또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으면은 이 시대에 우리를 통해서요, 하나님은 모든 문화의 흐름을 바꾸시고 사회와 문화의 모든 흐름을 바꾸시고 우리를 통해서 살리기를 원하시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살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문화를 만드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 그 문화를 모든 것들을 바꾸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적 서밋의 300%를 누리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를 기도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기도하고 있다면은 반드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 문화의 흐름을 하나님께서 바꾸시게 하는 것입니다. 기도 속에서 삶을 살아야 하고요. 기도 속에서 학업하고요. 기도 속에서 일하는 것이 문화 서밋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확인해야 될 것은 문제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힘을 얻어서 영적 싸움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오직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또 1년 동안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회복하는 영적 서밋 300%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현장에 갈 수 있도록 나에게 주신 달란트 가지고 기능 서밋 300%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현장에 모든 영적 흐름을 바꿀 수 있도록 문화 서밋 300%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사단에게 빼앗겨버린 하나님의 형상과 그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회복하는, 그래서 그 회복되어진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많은 응답과 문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모든 현장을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번 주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형상 회복시키셨사오니 하나님의 능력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전도운동 세계복음화에 그 언약의 여정을 가게 하여 주옵시고, 또 나의 모든 문제 하나하나가 이 그리스도의 복음, 세계복음화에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이정표가 되기를 기도하고 응답받아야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참된 능력, 참된 예배, 참된 그리스도를 회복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300%의 힘 가지고 현장 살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빼앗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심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그 형상 속에 담아두신 하나님의 그 능력 오늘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후대와 미국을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증인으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 회복된 응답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